한반도 고대 유적 발굴 현장에서 때로 발굴팀을 혼란에 빠뜨리는 시대 불일치 유물이 등장한다. 철기 문화 이전 무덤에서 철제 장식품이 나오고 삼국시대 이전 유적에서 유리잔 조각이 발견된다. 유리는 서아시아나 로마 제품인데 제작 시기와 유입 경로가 맞지 않는다. 더 기묘한 사례도 있다. 청동기 시대 무덤에서 발견된 정밀 가공. 금속링은 현대 기술로도 고도의 금속 가공이 필요하다. 게다가 한반도에서 본 적 없는 문양이다. 학자들은 이를 오파츠 오피에이알티에스라 부른다. Out of Place Artifacts, 시대에 맞지 않는 유물이다. 의견이 갈린다. 일부는 당시 무역망이 생각보다 넓었다고 보고 일부는 기록되지 않은 문명이나 기술의 가능성을 제기한다. 극소수는 시간을 건너온 물건이라는 해석도 내놓는다. 역사의 빈틈에서 튀어나온 유물들이 묻는다. 우리가 아는 역사는 정말 완전한가?